안녕하세요, 이원준입니다. 유산소운동과 근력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릴게요. 무게감이 있는 물병을 준비해 주시고요. 무릎을 살짝 굽히면서 다리 사이로 물병을 넣었다가 무릎을 펼 때 반동을 이용해 머리 위로 물병을 올려줍니다. 엉덩이와 복부에 힘이 들어가는 걸 인지하면서 물병을 튕기듯 움직여보세요. 쉬워 보여도 온몸의 근육을 깨워주는 고강도 운동입니다. 자, 잠깐 몸 풀고 다시 해볼게요. 물병을 머리 위로 올리면서 후 내쉬고 내리면서 들이마시고 호흡 잘 유지해 주시고요. 허리를 바르게 펴야 허리에 무리를 주지 않으니까 정확한 자세로 따라해 주세요. 어때요? 몸이 좀 개운해지셨나요? 모두가 건강해지는 시간 하루 일 분이었습니다.